해드릴까요? 아니요. 얼음 넣어드릴까요?
예, 잘 보여주세요. 뒤집어 줄게요. 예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그래갖고 얘기 잘 들어요.
알이 똥똥하고 똥똥. 네.
안녕하십니까, 워커제이입니다. 저는 지금 소래포구 난전시장 나왔고요. 오늘은 들어가서 새우 그리고 김장용 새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제가 좀 올해는 좀 이상하게 새우젓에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육젓 소개 많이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도 오, 이거 육젓 좋다. 야.
그거보다 더 좋은 것도 있어요.
<laughs> 사장님, 얘는 키로 얼만데?
삼만 원이요.
어, 얘는요?
이만 원이요.
이만 원이요?
이거보다 더 좋은 것도 있어요.
추젓은 얼마예요?
이거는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이요?
네.
좋다.
더 좋은 것도 보여주고 싶다.
어, 한번 보여주세요.
다 있습니다.
야,
잘 보여주세요. 뒤집어 줄게요. 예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얘 얼마예요?
팔만 원짜리.
와.
끝내주죠. 한 마리 드셔보시고 가요.
어? 네.
네. 살 덩어리라 엄청 좋아요.
와, 팔만 원이요?
네.
그러면 보통 한 백 포기 담그면 한 제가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한 사 킬로그램 정도면, 어, 백 포기요?
예를 들어 백 포기 담그면 백 포기 기준으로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오 킬로그램는 가져야 되죠. 네네네.
그러면 어, 사십만 원이네요.
사십만 원. 네. 근데 이렇게 좋은 걸로 그렇게 하시면 맛은 있는데 그렇게 막 쓰시는 분들은 없고요.
아, 네. <laughs>
조금 저렴하게 이, 삼만 원짜리로도 김치 하실 수 있어요.
네.
이런 거 이제 무쳐 먹고 고급 반찬으로 쓰시기에는 아주 좋죠.
아, 고급 반찬이라 그러면 무쳐서도 먹고, 음,
무쳐서도 먹어요. 이 살로. 네, 어른들은요. 네, 김치에 넣으면 좋기는 하지만 하, 김치를 백 폭이나 담그시는데 이, 이런 육젓을 쓰시는 분은 한, 어, 한 상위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일, 이 퍼센트 사람들.
예.
그러면 요거는 잠깐 제주도 되고 삼만 원짜리 말씀하세요?
네, 네. 네, 삼만 원짜리도 아주 좋아요. 네, 조금 잔바리가 약간 섞여서 그렇지 진짜 좋아요.
음, 네. 잔바리가 약간 섞였어요?
네네. 그리고 김치 할 거면 빨간 거 조금 섞이면 어때요? 훨씬 더 시원한 맛도 훨씬 더 좋아요.
네. 얘는 이만 원.
이만 원. 네.
이만 원.
네. 간을 맞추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살이 좀 두꺼운 게 우러나올 게 많으니까 이렇게 육젓을 많이 찾기는 해요.
네. 아, 네.
추젓 들어가는 것보다 육젓이 훨씬 맛있기는 해요.
그렇죠.
네.
김치는 육젓이 더 맛있더라고요.
당연히. 뭐 음식도 하셨나 봐요. 유튜브 보니까.
네.
별걸 다 하시네?
<laughs> 예.
<laughs> 아, 그러세요?
김치를 잘 담궈서. 네네.
네.
그래서 아, 이게 삼만 원 정도요?
네.
얘 추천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네, 가-, 제가 제일 많이 팔아요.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요?
네.
음, 잔발이라 그러면 조금, 네.
사이즈가 고르지 못하다는 거예요. 얘는요, 이따만한 큰 애들이요, 다 있었다면 얘는요, 요만한 것도 있고요, 얘만한 것도 있고요, 섞여 있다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어, 굵은 것도 있고 잔 것도 있고.
음, 알겠습니다. 삼만 원.
네. 네. 홍진상에도 찍어요.
네, 옹진상회고요. 공일공 사육이팔 팔공이삼 육젓이다. <laughs> 아, 오늘 여기 새우젓 가게 쭉 한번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사장님, 이 육젓은 지금 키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오만 원이요.
오만 원요? 어, 요거는 작은 거랑 큰 거랑 섞이진 않고 그냥 거의, 거의, 네, 거의 동일한 사이즈의 사장님?
그냥 보는 그대로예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은 거.
똑같아요. 어디를 봐도.
요건 한 오만 원.
네.
지금 추젓이죠? 추젓.
요거는 만 원, 키로에 만 원.
추젓은 키로에 만 원이요?
네.
김치하면 육젓이죠. 그래서 이거 좀 좀 드리고 하는 게 낫죠?
그럼요.
<laughs>
돈대로 갑니다. 뭐든지.
아, 돈대로.
네.
아, 우리 사장님. 지금 일 킬로그램 담으면 요게 지금 사장님 보니까 일 킬로그램네요?
네.
요게 이 킬로그램 삼백, 요게?
이 킬로그램 삼백, 삼 킬로그램 칠백.
요게 삼 킬로그램 칠백요?
네.
전화번호 이거 되죠?
네.
핸드폰으로 택배할까요? 아니면 전화번호로 택배할까요?
핸드폰으로 해야죠.
아, 핸드폰요?
항상 받으니까.
아, 여기가 인천상회고요. 인천상회 사장님이 이렇게 새우젓도 하시고 여기 젓갈 이렇게 하시네요. 인천상회. 여기는 전화번호가 공일공 팔칠오사 사사사삼 젓갈 판매 이렇게 해서, 아, 젓갈 많이 파시는데요. 이야, 대단하다. 저도 요즘에 이 육젓이 좀 탐이 나더라고요. 야, 사장님, 이거 육젓은 키로에 지금 얼마예요?
아, 그거는 이만 원짜리, 여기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아, 삼만 원짜리 있어요?
네, 육만 원짜리도 있고요.
육만 원짜리 구경 좀 하자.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아, 진짜. 야, 이런 걸로 진짜 육,
하나 드셔보세요.
김치하면 기가 막히겠다. 저도 이번 김장에 부모님한테 육젓을 선물해 드리려고 지금 하거든요.
문제 없는지 제가.
어, 시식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 다시 송송 썰어갖고 양념 다시 해갖고.
음. 사장님, 이게 지금 육만 원, 삼만 원이요?
네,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여기 육만 원짜리는 어디 있어요?
그리고 얘는 줄게요.
이야, 이게 육만 원짜리예요?
예. 예.
대박.
대박. 잠깐만요.
음.
대박 하나 먹어, 먹어보자.
먹어봐요.
음. 나도 육, 이때 어디 육만 원짜리.
응, 알이 똥똥하고 톡톡 튄다.
네.
살이
사장님, 이거는 지금 몇 킬로예요?
이건 십 킬로그램가, 십 킬로그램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이게 차면은 십 킬로그램 정도.
이거 차면 십 킬로그램예요? 삼만 원짜리, 네, 이만 원짜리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는 이백구십삼 호, 네, 강화 삼산상에
가야 되니까.
공일공 팔구팔사 일칠육일. 야, 사장님 이거 육젓 좋은데?
좋아요.
얘는 지금 키로 얼마예요?
키로에 사만 원 받는데 삼천 원, 삼만 원 드려.
아, 얘 지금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응. 더 좋은 것도 있어.
아, 아, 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십만 원짜리.
지금 꺼내놓은 건 없으시죠?
그런 건 없고요.
네.
한번 보시라.
어, 진짜요?
보여드릴 수 있어.
어, 십만 원짜리요?
잠깐만.
와!
십만 원, 키로에 십만 원. 얘, 이거는 고루, 고르게 크고요.
예.
저런 거는 좀 가격이 섞여서.
사장님, 이거 그러면 십 킬로그램은 백만 원 아니야. 진짜요. 이게 지금 몇 킬로예요?
이거는 십, 이게 이십 킬로그램짜리 통이에요.
이십 킬로그램짜리 통이에요?
음.
이거 절반이 이제 백만 원이라는 얘기네요?
백만 원. 이게 뭐, 근데 그렇게까지 안 주고 깎아주지.
네.
응.
아, 얘, 얘가 지금 십만 원.
좋죠? 예, 십만 원짜리.
그리고
그게 삼만 원.
삼만 원,
앞에 거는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사장님, 그 얘 김장 때 다가오면 가격이 좀 오를까요?
아니요, 이거 경매받아서 온 거기 때문에 그걸 받았으면 경매가에 따라서 금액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야.
네네. 좀,
그렇다고 김장철이라고 더 비싸지는 않아요.
아, 근데 비슷하다는 거죠? 자, 작년에 올해 사장님 생각하기에도 비슷하게 갈 것 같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작년에도 좀
그러니까 전 추젓보다 육젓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더 살이 많고 김치, 김치를 해도 더 시원해요.
살이 많으니까 톡톡 터지니까. 음, 시원하고.
생새우를 안 넣어도.
아, 생새우를 안 넣어도 이게 더 시원한 맛.
음, 육젓이. 음.
사장님 만약에 두 개 중에 김치 하라 그러면 사장님은 당연히 육, 육젓으로.
당연히 육젓이죠. 음.
전화번호, 핸드폰 전화번호로 해도 되죠?
예.
연백상에 이백구십 번이네요.
예. 근데 호수는 이미 틀려서.
공일공 육이일삼 육삼공오.
응.
하나 더 담으라고. 거기 놓고 다, 다 담으라고. 저, 저, 요것도 잘했어.
이모 오늘은 키로 얼마예요?
이만 원씩 가져가, 한 마리.
이만 원 키로에?
엄청 새우가 좀 들어오는 게 최고 좋아. 오빠, 말고 얘기 잘 들어. 이. 그러면 가만 한 번 더 들어가.
소주를 자작자작 부어주셔야 돼.
아, 소, 소금 이제 섞어서 가면 하루 동안 이제 밖에서 절여놨다가, 네,
그래야지 음, 하루 동안 절거지 놔둬야 돼. 서늘, 어, 실온에 절거지 놔뒀다가 그 다음날 소주를 잠길 정도로 자작자작하게 부어주셔야 돼.
자작자작 새, 새우가 자, 잠길 정도로 소주를 위에다 좀 부어주면 된다는 거잖아요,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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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날씨가 더우니까 그늘에 한 실온에 한 삼 일 놨다가 냉장 보관하셔야 돼.
예. 네.
냉장 보관, 어, 하시고 김장 끝나고는 김장할 때 쓰시고 김장 끝나고는 밖에 내놔도 돼요.
아, 밖에다가 삼 일. 네.
날씨가 추우니까.
아, 김장 끝나고는 새우젓 냉장고 안 넣고 밖에다 놔도.
냉장, 냉장고 안 넣으셔도 돼. 밖에 놓으셔도 돼요. 날씨가 추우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사장님한테 새우 가격 오르는 시간, 그리고 새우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새우 절구는 방법 이렇게 이야기 들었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얘도 이만 원.
네. 네.
아, 추석 전이라 조금 가격이,
가격이 싸죠. 저렴하죠. 추석 세고 시월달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강원도 김장철 시작되면 이제 올라가요, 가격이.
추석 끝나면 네.
그리고 바닷물 온도가 내려가면서 양이 줄어버려요. 그럼 또 올라가는 거예요.
아, 다시 한번 말씀해 줄 수 있으세요?
응.
추석 끝나고 시월 되면
추석 끝나고 시월 달면 온도가, 바닷물 온도가 내려가면 양이 줄어, 새우 양이.
아, 새우 양이 줄어요?
예, 그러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셔야 돼.
아,
추석 때 오셔도 싸게 드릴 거예요. 추석 때 오셔도 사셔야 된다고.
아, 추석 전후로 해서 사야 될 것 같네요.
구입하셔야 돼. 그렇죠.
그리고 강원도 쪽에
강원도 쪽에 김장 시작되면서 전라도 김장 끝날 때까지 안 내려가요, 가격이.
네. 아, 전라도 김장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예.
야, 그것도 팁이네 지금.
예. 지금 사셔야 돼.
아,
제가 지금 사 킬로그램인데 일 킬로그램씩 더 드릴게. 오 킬로그램씩 드릴게요.
오, 대박.
왜냐면 이제 파장이라. 소금 해드릴까요?
아니요.
얼음 넣어드릴까요?
예.
예.
아니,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수원이요.
집이 어디세요? 아, 수원 넣어가셔야 돼. 제가 넣어드릴게요. 아, 더 드릴게요. 이만큼씩 더 드려요. 저를 보세요. 많이 드렸어요. 얼음을 드라이하게 넣으면 잘 안 녹거든요. 조금씩 넣어드릴게요. 이만 원 선에서 빨리 구입을 하셔야 돼요.
이만 원 선에서 사 킬로그램 이만 원 선에서 얼른 구입해야지.
음. 음.
또 강원도 쪽하고 김장하고 또 온도 떨어지면 네, 바다에서 양이 줄니까 음.
온도. 온도 떨어지면 양이 줄니까 바다에서. 바다 양이 줄니까 물량이 딸리니까 올라가죠, 가격이.
아, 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아, 육, 칠만 원, 십 얼마까지 올라갈 때 있어요, 비쌀 때.
어, <laughs> 비쌀 때는
예, 예.
와.
요거는 만 오천 원, 요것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이에요. 멸치가 좀 든 거는 만 오천 원, 이런 거 조금씩 든 거네. 이런 거. 이런 건 이만 원이고. 좋아요. 이거 멸치 드문드문 들어 괜찮아요. 만 오천 원짜리도 상관없어요.
음.
많이 드릴게요, 어머니. 한 마리만 드릴까요?
아, 좋다.
네, 좋아요. 만 오천 원짜리. 넉넉히 드릴게. 만 원짜리 신선도가 안 좋잖아요. 신선도가. 신선도를 잘 보셔야 돼. 가격을. 얼굴은 비슷하게 생겼어도 신선도가 떨어, 안 좋은 거는 좀 싸게 파는 거예요. 하나만 드릴까요?
젓갈 시세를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난전시장 것도 살펴봤고요. 또 상가 안쪽에서 육젓 가격도 한번 알아봤거든요. 오셔가지고 젓갈 필요하신 분들 구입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장에서 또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